인트로. 항공 방산 애호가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경공격 정찰 헬기 중 하나인 MD-500 디펜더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작고 빠르며 치명적인 이 헬리콥터는 여러 대륙에서 수십 년간 활약해왔습니다. 거대한 공격 헬기는 아니지만 정찰 타격 다목적 임무에서만큼은 독보적인 전력을 발휘하죠. 지금부터 별표 별표, 작은 전사, Little Warrior, 별표 별표 라 불리는 MD-500 디펜더의 역사, 설계, 무장, 전투 성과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역사와 기원. MD-오공공의 이야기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 별표 별표 휴즈 OH-6 Cayuse, 로치, 별표 별표에서 시작됩니다. OH-식스는 미 육군의 경정찰 헬기로 개발되었으며 베트남 전쟁에서 활약하면서 민첩성과 낮은 고도에서의 기동성이 큰 장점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군 수뇌부는 이 기체가 단순히 정찰만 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공격 능력까지 부여하면 전장에서 더 큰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휴즈 오백 시리즈, 그리고 그 진화형이 MD-500 디펜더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휴즈 헬리콥터사는 강화된 기체 구조와 업그레이드된 엔진, 그리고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pylon을 갖춘 군용 버전을 내놓았습니다. 이후 맥도넬 더글라스에 인수되면서 MD-오공공으로 불리게 되었고, 현재는 엠디 헬리콥터스사를 통해 여전히 생산 개량되고 있습니다. 설계와 성능. MD-500 디펜더는 작고 가볍지만 다재다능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승무원, 보통 두 명, 조종사 플러스 부조종사, 사수, 엔진, 앨리슨 이오공 씨 이십 터보샤프트 엔진, 출력 약 사백이십 에스에이치피, 최대 속도 약 시속 이백팔십이 킬로미터, 시속 백칠십오 마일, 항속거리 약 사백삼십 킬로미터, 실용 상승 한도 약 사천팔백칠십오 미터, 만 육천 피트. 이 헬기의 가장 큰 장점은 기동성입니다. 작은 기체와 강력한 엔진 덕분에 급상승 급선회 저공비행을 자유롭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즉, 전투 상황에서는 지형을 따라 저공으로 숨어다니다가 순간적으로 솟구쳐 무기를 발사한 뒤 신속히 사라질 수 있다는 뜻이죠. 무장. 작지만 강력한 이유는 다양한 무장 옵션 덕분입니다. 임무에 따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엠 일삼사 minigun pod, 분당 수천 발 발사 가능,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 칠십 밀리미터 히드라 로켓 pod 보병 및 경장갑차 공격용, TOW 대전차 미사일 본격적인 대전차 공격 가능, 최신 개량형은 헬파이어 미사일까지 운용 가능. 이렇게 다양한 무장을 조합할 수 있어 MD-오공공은 정찰기, 경공격기, 대전차 플랫폼 등 임무 맞춤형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운용 국가. MD-500 디펜더는 전 세계 삼십여 개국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운용국은 대한민국 대규모로 보유하며 정찰 공격 모두 수행, 심지어 무인화 버전 연구도 진행, 사우디아라비아 사막 작전에서 운용, 칠레, 케냐, 엘살바도르, 필리핀 대게릴라 작전에 적극 활용, 미군 특수부대 개량형 별표 별표 MD-530, 리틀버드 별표 별표로 유명. 특히 천구백구십삼 년 별표 별표 모가디슈 전투, 블랙호크 다운 사건 별표 별표에서 활약. 이처럼 다양한 나라들이 꾸준히 운용한다는 점은 이 헬기의 신뢰성과 실전성을 입증합니다. 전투 기록. MD-500 계열은 세계 곳곳에서 실전에 투입되었습니다. 중남미에서는 대반군 작전, 아프리카에서는 험준한 지형 지원, 중동에서는 사막전에서 활약했죠. 특히 가장 유명한 사례는 별표 별표 소말리아 모가디슈 전투 천구백구십삼 별표 별표입니다. 미군 특수부대의 리틀버드는 좁은 도심 골목과 건물 옥상에 병력을 투입하고 정밀 화력 지원을 펼치며 임무 수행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강점. MD-500 디펜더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소형 크기, 탐지 피격이 어렵다. 민첩성, 저공에서 뛰어난 기동, 다목적성, 정찰, 공격, 수송까지 가능. 경제성, 대형 공격 헬기에 비해 저렴한 운용 비용, 실전 검증, 사십 년 이상 다양한 전장에서 입증. 한계점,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방탄 성능이 떨어져 강력한 대공화력 앞에서는 취약하고, 탑재 무장량도 AH-64 아파치나 엠아이 이십사 힌드 같은 대형 공격 헬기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강도 분쟁, 대테러, 정찰 작전에서는 여전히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현대 개량. 세월이 흐르며 MD-오공공은 꾸준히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MD-오삼공 에프, MD-오삼공지는 더 강력한 엔진, 첨단 항전 장비, 정밀유도 무기까지 탑재 가능하게 발전했습니다. 특히 한국을 비롯한 일부 국가는 무인 전투 버전까지 연구하며 새로운 시대에도 쓰임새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결론. MD-500 디펜더는 가장 크지도 가장 유명하지도 않지만 항공사의 뚜렷한 발자취를 남긴 헬기입니다. 속도, 기동성, 다목적성을 겸비한 덕분에 지금까지 제작된 가장 성공적인 경공격 헬기 중 하나로 꼽힙니다. 베트남의 정글, 소말리아의 도심, 중동의 사막, 한반도의 산악지대까지 MD-오공공은 작은 전사 라는 이름답게 수많은 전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최신 개량형이 여전히 전 세계에서 운용 중이기에 MD-500 디펜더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